안녕하세요. 별빛 달빛 별빛입니다. 오늘은 낙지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옆에는 참기름에 소금에 깨가 들어있고 여기는 나무젓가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로 먹어볼까요? 출발! 낙지가 살아있는 거예요. 여기다가 찍어서 이걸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너무 짜요. <laughs> 여기에 자세히서 보면 낙지에 빨판이 있잖아요. 빨판이 제 입안을 막 빨아들여요. 약간 미니네요. <laughs> 이건 다리가 몇 개 겹쳐져 있어요. 저는 이 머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낙지가 너무 질겨요. 머리는 조금 맛은 있네요. 낙지 중에서 머리가 제일 질긴 것 같아요. 낙지가 너무 질겨서 못 먹겠어요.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끝! 잠깐만요. 구독하고 좋아요, 알림 클릭 클릭하고 나가기. 그럼.